할렐루야. 우리 여사랑 가문 인사들을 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어, 앞뒤로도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오신 모든 모든 분들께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어, 넘치는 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그러지요. 그래서 기독교에 많은 계명이 있고 율법이 있고 많은 가르침이 있어도 그 중에 제일 큰 계명이 뭐냐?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이거 하나만 성경 구절을 뽑아라. 그럴 때 예수님이 딱 가르쳐 줬어요. 그죠? 그 수많은 그 신약 성경, 구약 성경 전체적인 말씀이 많은데 어떤 사람이 와서 물었어요. 예수님, 그렇게 많은 가르침을 우리가 어떻게 다 지킵니까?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우리 그거 다 지킬 수도 없고 기억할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는데 그 중에서 제일 큰 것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아니면 그거를 요약해서 딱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딱 말할 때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이렇게 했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단어를 전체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의 전체의 성경을 딱 요약해서 하나를 말해라 그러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렇게 딱 요약할 수 있죠. 그거를 한 단어로 말해라 그러면 사랑이라는 단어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무슨 종교라 그러는가 하면은 사랑의 종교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신구약 모든 성경을 통틀어서 그 모든 내용의 가르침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사랑, 어, 성경을 그래서 이 사랑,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인데 무슨 사랑이냐? 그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이에요. 예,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요 절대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용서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도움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도움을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세상 이치가 다 그렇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의 속에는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원래는요. 없는 게 아니라 감춰져 있어요. 그 사랑을 어떻게 꺼내느냐? 그 사랑을 꺼내는 방법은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한 자만이 그 사랑을, 내 속에 있는 사랑을 끄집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저는 이게 목회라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목회를 했지요. 왜냐하면 신학교에서 목회를 배운 적도 없고 그냥 성경만 배우면 그게 목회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지요. 그 사실은 목회라는 것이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을 실천하는 게 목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거를요, 저는 본 적도 없고 받은 적도 없으니까 전혀 저는 그것이 뭔지를 몰랐지요. 그런데 하루는요, 저 제주 서귀포 교회에 계시다가 어, 동대전인 교회로 가셨던 허상봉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언제 우리 교회도 한번 오셨습니다만 또 그분이 이제 은퇴를 하셨기 때문에 언제 또 한 번 더 초청하려고 그래요. 어, 그런데 그 허상봉 목사님이 어, 동대전 교회에 계실 때에 성도들을 데리고 이제 제주도를 그 여행을 왔어요. 여행을 오니까 뭐 다 아시는, 아는, 아니까 뭐 계획을 제가 잡아주고 할 것도 없지요. 그냥 차만 이제 이렇게 운행을 해주는데 차가 한 차로 모자라기 때문에 우리 차고 에조로 교회 차를 가지고 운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파도 교회를 간다고 가파도 교회를 갔지요. 근데 뭐 나도 가파도는 많이 가봤고 에조로 교회 목사님도 가파도를 많이 가봤고 그 허상봉 목사님도 제주도 십 년 있는 동안에 얼마나 가파도를 많이 가봤겠어요? 그 갈 이유가 없지요. 그러니까 성도들만 배를 타고 가파도를 보내고 가파도가 두 시간 동안 있다가 두 시간 있다가 배를 타고 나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커피숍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그냥 그곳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차를 이제 내려준 곳에 그곳에 나중에 오시라고 이야기를 다 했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배 타고 오면은 내려서 차 있는 대로 주차장으로 와서 그냥 차를 타면 되는 겁니다. 아, 상식적으로 그렇지요? 그래서 커피를 마시다가 사람들이 올 때가 다 됐으니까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나가야 되니까 이제 차 주차장으로 갔어요. 에조로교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주차장으로 가니까 이분이요, 주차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선착장으로 가는 거예요. 배가 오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그거 어차피 이리 올 거니까 그 힘들게 끝까지 가지 마시고 여기 와서 그냥 앉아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하는 말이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러는 거예요. 선착장에 나가서 손을 흔들어주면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아냐는 거예요. 그런데 왜 쓸데없이 차 안에 앉아 있냐는 거예요. 집사님들이 가파도를 들어갔다가 나올 때 선착장에 닿을 때 그때 바깥에 서서 손을 흔들어주면 목사님, 그리고 그 사람들도 손을 흔들면서 우리는 또 집사님, 권사님 그러고 손을 흔들면 얼마나 그것이 좋은데 왜 차에 앉냐, 차 안에 앉아 있냐는 거예요. 쓸데없이. 그때 제가 그분에게 깨달은 것이 뭐냐면 이분이 왜 목회를 잘했는가를 깨달았어요. 이분의 목회는 모든 면이 그렇더라고요. 섬김이더라고요. 섬김. 한 분은 동대전교회에서 저를 초청해서 헌신예배 설교를 했어요. 저녁에요. 설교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전에 있는 대전 문지교회에서 또 저를 초청을 해서 또 헌신예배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전 문지교회에서 저에게 이제 방을 잡아줬죠. 다 방을 잡아주고 대전에 왔으니까 그 목사님에게 연락을 했지요. 우리 딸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나하고 이제 셋이서 대전에 가서 호텔을 잡아줬으니까 호텔에서 잠을 자고 그 다음날 가야 되지만 전화를 드렸지요. 왔다고 인사를 해야 되니까. 세상에요, 인사를 하고 나니까 목사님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아침 아홉 시에 무슨 회의가 있대요. 자기네 또 모임이 있대요. 그래서 가야 된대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인사만 했는데 세상에 아침 식사를 하고 나니까요, 호텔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 목사님이요. 찾아오시는데 그냥 오신 것이 아니고요, 케이크를 한 개 사가지고 오셨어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딸을 만나는데 케이크를 없이 만나냐고. 그러면서 케이크를 잘라 먹어야 된다면서 그렇게 케이크를 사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는 그때요, 아, 목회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분이 그래서 목회를 잘하는 거구나. 그 이전에 저는요, 목회를 누구에게도 배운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냥 성경 말씀만 전하면 그것이 목회인 줄 알았어요. 그분에게서 저는 그때, 아, 섬김이라는 것은 내 형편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의 형편에 따라서 상대를 높여주고 상대를 기분 좋게 하는구나. 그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에서 나 같은 사람을 찾아와서 케이크를 줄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없는 거예요. 저는 그분이 대전에, 제주도 계실 때 얼굴도 한번 못 본 분이에요. 전혀 몰라요. 그분이 떠나고 나서 내가 제주도 왔으니까요. 전혀 찾아올 필요도 없고 케이크를 사올 필요도 없고 그래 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어, 잘 왔다가 하면 끝이에요. 그런데도 그분은 모든 면에 그렇게 섬기더라고요. 또 한 분이 또 있습니다. 한내교회 조영래 목사님이라고 우리 교회 해마다 오시죠. 해마다 선교하러 코로나 터지기 전에 오셨는데 그 조영래 목사님이 어, 저는 그분을 보면서 야, 이분은 안 그런 것 같은데 참 이 잘 섬긴다, 지방의 목회, 목회자들을. 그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해서 하루는 또 커피를 마실 일이 있어서 커피를 마시면서 제가 늘 묻고 싶었던데 그거를 제가 물은 것이 아니고 옆에 계시던 선배 목사님이 물었어요. 조영래 목사님 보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은 내가 내 후배지만, 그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내 후배지만 아, 너무 목사님이 존경스럽다는 거예요. 그래 왜 그러냐니까 목사님을 보면 얼굴에 짜증도 안 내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잘 섬길 수가 있냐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목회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배우고 싶은데 참 목사님 후배지만 정말 내가 목사님을 보면서 목회를 배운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 질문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질문을 하고 싶어서 말을 못하고 사실 저도 목사님한테 그거를 많이 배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조영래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자기도 안 그랬대요. 자기도 막 따지는 체질이었대요. 영수증을 만 원을 누가 안 가져오면은 집사님이 쓰고 만 원짜리 영수증 한 개 모자라면 만 원짜리 가져오라고 그러고 따지는 스타일이었대요. 항상 지방에서도 만 원씩 내면 다 회비 만 원씩 내야지 왜 작은 교회라고 안 내냐고 막 따지는 자기도 스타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대청교회 목사님을 만나게 됐대요. 그 지방에 와가지고. 그런데 대청교회 목사님이 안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분은 뭔가 다르더라는 거예요.
삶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래 알고 봤더니만 옛날에 깡패 출신이었더구만, 그분도. <laughs> 그래서 목회를 하면서도 깡패처럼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뭐냐면은 막 쓰는 거야, 돈을. <laughs> 지방의 목사님들한테도 막 쓰는 거야, 깡패처럼 그냥. 어? 그러면서 자기는 그 목사님을 보면서요, 어? 나는 따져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만 원짜리 하나 영수증을 안 가져올 수 있어요? 어떻게 더 비싼 데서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따져야 되는 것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저는 사회적 이치라고 생각했는데 그 목사님을 보니까 안 그러더라는 거예요. 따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부족한 것이 있으면 자기가 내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저렇게 사는 것도 있구나. 그렇게 해서 그분하고 지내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자기도 그렇게 돼 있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나도 어느 순간인가 동대전교회 목사님처럼 한내교회 목사님처럼 그렇게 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저도 저를 보면서. 사람이 섬김이라는 것은 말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일평생 섬김을 말로 배워도 설교를 들어도 그 사람 삶에는 섬김이 한 번도 안 나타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 주님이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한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모든 기독교인들은 정말 섬김이 뭔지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것이 섬김이겠지, 이것이 겸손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겸손, 겸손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전혀 삼자가 볼 때는 겸손하지 않는 거예요. 전혀 섬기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도 자기는 섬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정말 섬기는 사람을 못 만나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최고의 기독교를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의 종교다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요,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의 삶 속에서 사랑을 나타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을 받아본 만큼만 사랑할 수 있는데 왜 사랑할 수 없느냐 하면은 하나님 사랑을 이성적으로는 배웠지만 감성적으로는 만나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사랑 사랑 말하지만 이 세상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사랑했냐? 이처럼이라는 거예요. 그 이처럼이 뭐냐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이렇게까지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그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아니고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아니하고는 어떤 인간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그분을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만나야 돼요. 그 사랑을 느껴야 돼요. 그리고 우리도 그 사랑으로 교인을 사랑해야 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온 헤론이라는 선교사가 있어요. 그 헤론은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의 그 이 대, 이 대 원장입니다. 일 대 원장은 만들어 놔놓고 가버렸어요. 이 이 대 원장, 젊은 헤론, 출세 가도를 달리던 유명한 의대를 놓고 그 의대 원장의 딸과 결혼을 해서 출세 가도를 달리던 그러한 헤론이었습니다. 근데 이 헤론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깊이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자기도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너무너무 큰 사랑이었기 때문에 어느 날 알지도 못하는 한국에서 의사가 필요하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한국에서, 화장실도 양변기가 아니고 푸세식인 한국에서 <laughs> 푸세식 아시지요? 예? 막 퍼서 담는 거. 남자들이 거기다가 오줌을 많이 누고 나면 나중에 덩어리가 떨어지면 그 밑에 있는 오줌물이 튀어 올라서 <laughs> 나의 옷을 다 젖게 만드는 푸세식이 있었습니다. 여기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때로는 어, 한 덩어리가 떨어지면 살짝 옆으로 피해야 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청풍하는 소리와 함께 물이 튀어 올라서 <laughs> 옆으로 피해야 되는 그런 시절이 있어요. 그걸 푸세식이라고 그래요. 그 푸세식조차도 잘 없었던 그 시절에 그 좋은 조건을 다 버리고 한국에 와서 하나님 사랑 때문에 한국에 와서 자기의 젊은 청춘을 이곳에서 고생을 하지요. 일 년에 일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봤다고 그래요. 어마어마한 환자들이랍니다. 어느 날은 비가 오면요, 그리고 저녁에는 또 집에서 왕진, 집에 찾아오는 손님들 하면서 예수님을 전했다고 그래요. 어느 날 환자가 위급합니다. 좀 와주세요. 그러면요, 말을 타고 사십 킬로미터 되는, 여기서 서귀포 거리죠. 말 타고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그렇게 왕진을 가서 치료를 했습니다. 어느 날 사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왕진을 갔는데, 급한 환자가 있다고 해서 왕진을 갔는데 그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감기가 걸려가지고, 감기가 걸려가지고 몸은 약하지요. 그 당시는 옷도 이런 좋은 것 아니지 않습니까? 비옷도 없었지 않습니까? 별로. 그러니까 그 옷을 입고 그렇게 왕진을 가서 환자를 다 돌보고 돌아와서 자기가 열병이 나가지고 그래서 죽게 됩니다. 한국에 온 지 사 년 만에 죽습니다. 그래서 양화진이라는 곳에 최초로 묻히죠. 양화진의 최초의 주인이 됩니다, 헤론이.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 죽어갈 때 둘러앉은 간호사와 의사와 찾아온 사람들을 향하여 그때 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헤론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헤론을 사랑한 것처럼 나도 이 조선을 사랑하여 이 조선에서 목숨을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헤론의 비문에다 그 내용을 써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없다면 아무도 천국 갈 수 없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이 이만큼이라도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랑을 사람들이 보고 듣고 느끼고 알았기 때문에 참된 사랑은 저것이구나, 저것이 참된 사랑이구나. 그래서 모든 사람이 드디어 사랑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사랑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어젯밤에 우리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드디어 내가 이제 우리 동생을 전도하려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laughs> 이제 그동안 밑밥을 뿌려놨잖아요. 많이 뿌렸습니다. 밑밥 많이 뿌렸어요. 많이 <laughs> 뿌려놨는데 이제부터 전도하려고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했는데 어제 지난주부터 내가 전화를 했어요. 야, 너 말이야, 교회 나가면 한 주 나가면 무조건 십만 원 준다. 이제 한 주 나, 왜냐면 제가 걔한테 지금 어, 그 사업을 새로 시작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천만 원 이상을 빌려줘놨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무조건 한 주 나가면 십만 원씩 깔아. <laughs> 근데 어젯밤에 전화가 왔어요. 지난주 나갔대. 사진을 찍어서 보내. 오늘 나갈 건데, 오빠 오늘 교회 갈 건데 우리 아들도 간다 그러고 딸도 간다 그러고 남편도 간다 그러고 <laughs> 어떻게 할 거냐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러면 아들, 딸, 남편은 오만 원, 오만 원씩 까. 그러면 이십오만 원이야. <laughs> 나가면 까. 이십오만 원 까 무조건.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가면은 사진 찍어서 보내, 교회에서. 내가 그랬어요. 네 명이다. 모니나 못 간대 걔들은. 그래서 어제 전화가 전화를 이제 바꿔봐. 그러니까 이슬이가 이제 캐나다 사는데 캐나다에서 왔어요. 그래가지고 바꿔가지고 어 이슬이냐 그러니까 삼촌 할렐루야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삼촌 막 이러니까 내가 그래서 어 만 원 추가, 내일 육만 원. <laughs> 그러니까 이슬이 동생이 있는데 골통이 한 명 있어요. 이슬 동생. 아 진짜 골통 애가 한 명 있었죠. 그래서 걔가 전화를 바꿔가지고 바꿔가지고 하는 말이 아, 그 삼촌 하면서 찬송을 불러요. 무슨 찬송? 실로암 그 후렴 부분 알더라고. 왜냐면 그 그때 그 내가 그 대학교 들어갈 때 교회 기숙사를 보냈거든요. 교회 기숙사를. 그래 거기서 일 년을 다녔어요. 그 학교까지. 그러다 보니까 그 예배를 참석해야 돼요. 그 교회 기숙사는. 그러다 보니까 교회 다니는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하는데 뭔가 하면은 오 주여 당신께 그러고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 정도 해가지고 무슨 만 원이 되냐, 좀 더 해봐. 그러니까 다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해가지고 끝까지 부르더라고요. 내일 육만 원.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야, 그리고 세례 받는 날 잔액은 다 탕감. 내가 세 개 나갔어요 지금. 천만 원 주고 천칠백이죠 지금. 천칠백 주고 그 가정을 내가 구원하려고 지금 작정을 했어요 이번에. 박수 한번 치주세요. 사실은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요, 내가 걔한테 해준 게 없어서 원래는 천칠백을 안 받으려고 제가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받으려고 생각한 게 아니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그냥 안 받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오빠가 우리 오빠 참 좋은 오빠야, 착한 오빠야, 그것밖에 의미가 없잖아요. 아하, 그러면 천칠백을 가지고 그냥 줄 것이 아니고 이 가정을 사자, 천칠백만 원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독생자도 보내주셨는데 천칠백만 원을 들어서 한 가정을 산다면 그것도 복이다. 그것도 가족 친척이잖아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가족. 그렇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꼭 돈잔치를 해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하리라. 그 마음을 가슴속에 품고 가족 친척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냐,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오늘 아마 나갔을 거예요. 얘도요. 하루에 십만 원 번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는 중에 최고 큰 사랑이 뭐냐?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고 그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것이 그 사람을 향한 최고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뒤집어서 한번 말해봅시다. 뒤집어서 말하면 나는 우리 동생을 구원하려고 천칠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천칠백만 원이 안 들고 가족을 구원했다 생각합시다. 그러면 천칠백만 원을 준 것과 같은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지요? 맞지요? 같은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친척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웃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 사람들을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화하고 말할 때마다 이야기해서 그 사람이 돌아온다면 그것은 저로 말하면 여러분들은 천칠백만 원 사랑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더 큰 사랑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속에 안고 날마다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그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위해서 전도하고 기도하면 그 한 영혼을 구하는 것이, 우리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천하를 헌금하는 것보다, 온 천하를 헌금하는 것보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더 값지다고 주님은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천하를 헌금 안 해도 좋습니다. 하루에 올 때마다 헌금 안 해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한 영혼을 전도한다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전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한번 더 해봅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네, 반주 없어도 돼요. 아니면 어렵게 해도 돼요. 찾아서. 음. 집에 있는 그거를 저기다 갖다 놔야겠어. 네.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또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우리 저기 율동 강사가 왔습니다. 우리 전산이 왔으니까 여기서 율동 한번 하면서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laughs> 멸망하지 않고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하나님이 세상을 <laughs> 다시 합니다. 이거 우리 주일학교 다시 다시 하나님이 세상을 하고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헤롯은 하나님이 세상을 나를 위해서 이처럼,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헤롯을 이처럼 사랑하사 해서 한국에 와서 사 년 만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양화진에 가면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무덤이 있어요. 외국에서 온 사람은 무덤이. 우리는 죽기까지 사랑할 수는 없잖아요. 죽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요. 그렇죠? 우리는 그렇다고 수천만 원씩 들어서 사랑할 수도 없어요. 맞죠? 그냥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 것 그거 그냥 깨닫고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렐루야, 그를 전도하기 위해서 입을 연다면 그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고, 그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이 주께로 만약에 나온다면 그것이 천하를 헌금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큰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오히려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날마다 우리의 관심을 영혼에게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 한번 조용히 읊조림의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너무 크게 말고 읊조리면서 하나님,